고요. 다시요. He then added. 그는 추가했다. I think that. That 이하가 생략됐죠. That이 생략됐죠. I may buy it. 내가 그거를 살 수도 있다라고 난 생각해. The legs of my table at home are broken. 집에 있는 테이블, 우리 테이블 다리가 뭐 했거든? 부러져 있거든. 자, 지금 무슨 장면인지 한번 볼게요. 아마 진도를 안 나가신 분들도 있으니까. 그 예술 딜러가 있어요. 예술 공예품 딜러. 그래서 헐값에 예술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 집에 가서 자기가 이렇게 딱 스캔한 다음에 진품들이 있으면 거짓말을 해가지고 헐값에 사들이는 장면이야. 네, 그래서 여기서 he는 이제 그 주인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야. 거짓말. 자, 다시 볼게요. 해석만 보세요. 그가 덧붙인다. 그리고 나서 내 생각에는 내가 이거 살 것 같아요. May를 썼죠, 그죠? 그러니까 약간 추측으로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우리 집에 테이블에 다리가 있는데 걔네들이 없어졌거든. 부러졌거든. 이해됐죠, 여기까지? I can cut off the legs of your table. 당신의 테이블에 있는 다리들을 내가 잘라버릴 수가 있거든. 그리고 그 자른 다리들을 attach them to mine. 내 테이블에다가 붙이면 되거든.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mine이란 단어가 어떤 의미냐면 뭐라고 해야 되지? My table이 되는 거죠. 그죠? Mine 밑에다가 영어로 my table 이렇게 쓸게요. 쓰세요. Mine 밑에다가 my table. How much? 얼마면 될까요? 루민스가 물었다. 루민은 그 테이블 주인을 말합니다. 많지는 않고요. 아, 많지는 않아요. 두렵지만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에서 I'm afraid가 정말로 어떤 식으로 우리나라 말식으로 작용이 되는지는 솔직히 정확한 뉘앙스는 난 모르겠어. I'm afraid. 어쨌든 not much, I'm afraid. This is just a production. 자, reproduction은 뭐냐면 저기 짝퉁. 쉽게 말하면 짝퉁이고 뭐라고 해야 되지? 모조품? 가품? 이런 뜻이야. 그죠? 네. 이건 그냥 모조품이에요. 라고 이 보기스 씨가 딜러입니다. 딜러 씨가 말했다. So how much? 그래서 얼마 줄 건데? 10 pounds? 10? It's worth more than that. 이게 무슨 뜻이야? 10파운드 이상은 되지 않습니까? 이런 뜻이죠. 이때 worth가 가치란 뜻이죠. 가치. 그것 이상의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흥정을 다시 하죠. 그럼 15 어때요?
Make it 50. 50 갑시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그치? Well, 30이요. This is my final offer. 30 이상 못 줘. 이렇게 되는 거죠. Final offer이 마지막 제공이야. 이런 뜻이지만. 오케이. 그럼 네 거 해. 이렇게 된 거죠. 됐죠? 그래서 okay, it's yours. 30에 흥정됐고요. But how are you going to take it? 그럼 그걸 어떻게 가져갈 건데요? 라고 물었더니 This thing will not go in a car. 이거 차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했더니 어디 보자 하더니 미스터 보기스가 말했다. And went out to bring his car. 밖으로 뛰어나갔다. Went out to bring. 그래서 끊어집니다. To 끊고 to 위에다가 이렇게 쓸게요. In order. In order 하면은 in order to까지 쓸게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의 차를 가져오기 위해서 밖으로 나가셨다 라고 하시면 되겠죠. 됐죠? 네, 이야기글이어서 어렵지 않습니다. On his way to the car 이런 표현이 뭐예요? 그의 차로 그가 가는 중에. 자, 보기스의 속마음을 들어볼까요? 보기스 couldn't help smiling. 이게 뭐냐면 웃지 않을 수 없었다라는 뜻이에요. 해석을 위해 살짝 써보세요. Couldn't help smiling 위에다가 웃지 않을 수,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없었다. 완전 좋아했다는 뜻이죠. 그 다음에 동일한 표현이 있거든요. Help 밑에다가요. 바로 옆에다가 but이라고 쓰고요. But smile이라고 써볼게요. 원형으로. 그러면 같은 표현이 돼요. Mr. Boggis couldn't help but smile과 couldn't help ing 같은 표현이에요. 이때 우리가 help가 맨날 준사역 동사 의미로서 많이 접하잖아. 전혀 상관없어요. 됐죠? 그러니까 이건 그냥 타동사로 그냥 쓴 거고 help, smiling은 심지어는 뭐냐면 동명사예요. 분사도 아니고. 네. 뭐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 볼게요. 테이블은 was what 오 나오네. 오늘 배운 거. 테이블은 모든 딜러가 꿈꿔왔던 것이었다. 이렇게 된 거잖아요. 자, 이제 what 밑에다 분해해 볼까요? What을 세 단어로 뭐라 부른다? The thing that이라고 쓴다. 그 다음 조어 뒤에 of가 밑에다 뭐라 쓴다? 전치사라고 쓴다. Of 밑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지금 없는 상태, 즉 불완전 상태죠. 네, 그래서 what도 있고 뒤에 불완전하기도 하고 해석은 것, 모든 딜러가 꿈꿔왔던 것이다. He couldn't believe his luck. 그는 보기스시죠. 그의 행운을 믿을 수 없었다. 자, 반전이 나타납니다. 아빠, what if this thing doesn't go in his car? He might not pay you, said Bert. 버트가 아들이요. 아빠, 만약에 이게 그 사람 차에 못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런 표현이죠. 그럼 그 사람 아빠에게 돈 안 줄 거 아니야. 했더니 루민스가 그리고 나서는 생각이 하나 떠오른 거지. What he wants. 아까도 배운 거잖아요. 그가 원한 것. 맞죠? 그가 원한 것 끊고 S. 주어입니다. 주어.
자, 아까 what이 명사라 그랬죠? 그래서 주목보 역할 한다 그랬죠? 지금 무슨 장면이에요? 주어 역할 하고 있는 걸 보고 계시죠? 그쵸? 다시 아까 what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있었지? 다시 table was what 볼게요. 아까 처음에 the thing that 쓴 거. 이 what은 무슨 역할 하는 거죠? 응? 그렇지. 앞에 was 있죠? was be동사에 전체적으로 보어 역할하고 있죠, what절이. 근데 지금 거는 what절이 주어 역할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네. 하지만 he wants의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형태로 쓰고는 있어요. The thing을 붙여서, 그죠? 네, 됐죠? 그가 원한 것은 단지 다리잖아요. <laughs> 그를 위해서 다리를 자릅시다. 자, 테이블 완전 완성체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지? 아빠, 친절하게 잘라주자. 호, 아들, 멋져. 좋은 생각이야. 해놓고 버트 아들이 그리고 나서 톱이 영어로 saw예요. 톱을 가져와서는 다리를 자르기 시작했다. 자, 이때 began 뒤에 to cut off는요. cutting off로 쓰셔야 돼요. cutting t 하나 더 쓰고요. off. 동명사도 돼요. began은 cutting off. 자, 이제 봅시다. 어떻게 일이 벌어졌는지. 미스터 보기스 씨가 돌아왔을 때 다리가 잘려 있었어요. 자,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아까 이름인가? 이름이가 수동태 잘 얘기해 줬는데 had been cut off는 cut off가 뭐야? PP야. 그래서 수동태야. 그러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 보이시죠? 잘려졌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바로 나의 호의예요. 나는 당신에게 이것 때문에 돈 안 받을게요. 라는 표현이에요. I will not charge you는 너에게 돈을 지불시키지 않을게. 이것 때문에, 자른 것 때문이죠. Said Lumins. 루민이 말을 했다. 했더니 주인이야, 루민이. 이 상인이, 딜러가 너무 충격을 받아서 어떠한 말도 할 수 없었다. 자, so that을 먼저 세모 칠게요. So that, so that. 자, so 밑에다가 우리가 to 쓸게요. To. 됐죠? 그럼 that에다가 to 쓸게요. To, to. 그 다음에 뭐라 쓰면 돼요? Say anything. To say anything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러면은 복문을 단문으로 고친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Mr. Boggis was too shocked to say anything. 쓰시면 똑같은 표현이 된 겁니다. 되죠?